할렐루야. 한 번 더 크게 인사할까요? 옆 사람 보면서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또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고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또 기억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예배하게 하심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 근심 걱정, 이 자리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찬양 드림으로써 모두 다 떨쳐버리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진심을 담아 하나님께 찬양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의 찬양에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저희들 함께 찬양할까요? 고개들어 주를 맞이해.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주님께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다시 한번 할까요? 고개들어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고개들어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의 위엄을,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우리 마지막으로 할까요? 왕의 위엄을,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할렐루야. 이 시간 저희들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할 건데요, 정말 오랜만에 한번 불러보는 찬양입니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위대하신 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 온 땅에 널리 알려진 위대 위대하신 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우리 주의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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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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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소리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 다시 한번 할까요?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찬양 기쁘지 않으세요? 근데 앞에서 듣기에 너무 찬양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어, 이 찬양이 진짜 오래된 찬양이고 우리 권사님들 어렸을 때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어, 저도 군대에서 휴가 났을 때 어머니 손에 붙들려서 장성 기도원, 할렐루야 기도원 가서 이 찬양을 들었던 게 저한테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벌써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어, 비록 이 자리에 우리 어머니가 안 계시지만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 다시 한번 할까요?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위대하신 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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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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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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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목소리 높여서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하. 한 번만 더 할까요? 손뼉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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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묵상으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